자, 세 번째는요, 토이크릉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인데요. 또 질문이요. 혹시 토익 750에서 800점대가 볼만한 영어 원서 있을까요? 쌤께서 감명 깊게 읽으신 책도 추천해 주시면 좋겠어요. 라고 하셨는데요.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. 영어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 영어 책을 보는 것만큼 또 좋은 것이 없죠. 많이 듣고 많이 읽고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. 750에서 800점대라면 사실은 그렇게 영어가 많이 어려운 것은 좋지가 않고요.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있으시죠, 여러분? 가장 자신에게 알맞은 독해는 뭐냐면 자신의 수준보다 아주 약간 어려운 것이 좋습니다. 그래서 너무 쉬워도 안 되고 너무 어려워도 안 되고 오히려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좀 더 쉬운 것이 훨씬 독해 속도를 빨리 늘려줘요. 네, 그래서 추천하고 싶은 사실 원서는 정말 많은데요. 그 중에서도 쉬운 영문으로 돼 있어서 쉽게 접근하면서도 꽤 좋은 책이 Tuesdays with Morrie라고요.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책 내용도 정말 괜찮은데 문장도 괜찮기 때문에 이렇게 좀 손쉽게 여러분께서 즐겁게 읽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한 가지요. 자기마다 관심 분야가 다르잖아요. 그래서 어떤 분은 모리와 함께한 화요일 이런 책을 보면서 아이 뭐야 라고 할 수도 있어요. 관심 분야가 중요해요. 그래서 관심 있는 분야, 자기가 무슨 자동차를 좋아한다면 자동차에 관련된 영어서죠. 그죠? 그림을 좋아한다면 그림에 관한 영어서적, 쇼핑을 좋아한다면 쇼핑에 관련된 영어서적이 확실하게 정보가 눈에 확확 들어오게 돼 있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책을 보는 걸 추천합니다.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.